대가야권 역사 현장 탐방 2부. 함양지역. 1. 백천리 고분군. 백천리 진입로를 통과한 우리 일행은 백천리 마을에 들어가 길가의 주민을 만나 백천리 고분의 위치를 안내받았다. 안내를 받아 찾아간 곳은 공장 주변에 조그마한 구릉이 보였고 그 구릉 주변 논과 밭에는 잡초들이 무성하게 자라 고분에 이르는 길을 찾을 수 없었다. 게다가 비온 뒤라 찰진 진흙덩어리가 신발에 엉겨붙어 걷기가 여간 힘이 들지 않았다. 이 공장 직원 강석생 씨가 고분에 이르는 방향으로 진흙에 빠지면서도 친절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었다. 고분 현장에 이르니 봉토 위에 소나무와 잡나무들이 우거져 있었고 어떤 것은 도굴당한 모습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다. 백천리 고분군은 함양읍 백천리 척지마을 구릉지대에 봉토분 20여 기가 있었으며 주변에 또한 소형 석곽묘가 있는 함양지역 세력의 중심 고분이다. 백천리 고분군은 1972년도에 이화요업이 공장부지 작업을 하던 도중 고분에서 유물이 출토되어 당국에 신고를 하게 되었고 이를 동아대에서 수습하여 조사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봉토분 5기와 주변 석곽묘 21기가 발굴되었다. 봉토분 5기는 모두 주석실과 순장석곽을 1기씩 가지고 있는 대가야식 묘제였다. 출토된 유물은 대가야 양식의 그릇받침과 뚜껑 있는 목긴 항아리, 목 짧은 항아리 등이 나왔고 무구로서 갑주, 화살통, 고리자와 말안장, 말띠드리개, 말재갈 등 지산동 고분군에서 나온 것과 같은 마구들도 출토되었다. 함양군 백천리에서 나온 유물들은 대부분 고령에서 직접 만들어져 옮겨진 것들이다. 또한 함양은 대가야의 서쪽 진출에 있어서 중요한 교통 요충지이다. 이곳에서 남쪽 방향으로는 진주, 사천, 고성 등 해안으로의 진출이 용이하고 함양에서 계속 서진하면 남원에 도달할 수 있으며 남원에서 남쪽으로 곡성 구례를 거쳐 하동으로 가면 섬진강을 경유하여 중국과 일본을 갈 수 있는 교통로가 된다. 그러나 군산대 곽장근 교수는 섬진강 주변에 아직까지 대가야의 유적과 유물이 전혀 발견되지 않은 점으로 미루어 보아 대가야가 남원에서 하동 지역으로 진출한 후 섬진강 루트를 차지하지 못하고 오히려 대가야의 남쪽 방향인 진주, 사천, 고성 등을 이용해 중국과 일본으로의 진출을 시도하였을 것이라고 말한다. 아무튼 대가야는 중국과 일본과의 교역을 위한 교통로를 확보하기 위하여 5세기 초 경남 서부 지역으로 진출하였으며 이를 발판으로 백두대간을 넘어 호남 동부 지역까지 그 세력권을 확장해 나갔던 것이다.
대가야가 이와 같이 호남 동부 지역까지 세력을 확장할 수 있었던 요인은 5세기 이후 계속된 고구려의 남하 정책으로 백제와 신라가 동맹을 맺고 고구려 방어에 급급한 틈을 대가야가 기회로 이용하였던 것이다. 백천리 1호분은 발굴 조사된 5기의 봉토분이 밀집해 있는 중앙에 위치한다. 묘역 중앙에 석실을 배치하고 석실과 나란히 소형 석곽을 배치한 다곽식 고분이다. 석실은 장폭비 6.4대 1의 세장 방형이다. 2. 함양 상백리 고분군. 상백리 고분군은 함양군 수동면에 위치해 있다. 백천리 고분과는 10여 킬로미터 남계천 상류에 위치해 있다. 1972년 동아대 박물관 수습조사에서 대가야 양식의 그릇받침과 뚜껑 있는 목긴 항아리, 뚜껑 있는 목 짧은 항아리, 고배 등이 나왔고 무구로서 갑옷, 화살통, 고리자루 등과 마구로서 말안장, 말띠드리개, 말재갈 등 지산동 고분군에서 나온 것과 같은 양식의 유물이 출토되었다. 백천리 고분군을 답사한 후 우리 일행은 다시 서쪽으로 진로를 돌려 남원으로 향하였다. 상백리 고분을 답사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었지만 진흙탕 속에 발을 적셔가며 백천리 고분을 찾아 헤매었던 수고로움 뒤에 오는 성취감 같은 것을 느끼며 춘향전과 흥부전이 태동한 우리 고전문학의 고장 남원을 향해 달려가다가 지리산 휴게소에 잠시 들려 휴식을 하게 되었다. 휴게소에서 휴식 중 며칠 전 사전 답사차 이곳을 지났던 하수갑 회원의 예지로 우리가 답사할 암악산성과 월산리 고분군이 지리산 휴게소 근처에 있음을 확인하고 월산리 진입로를 쉽게 찾아 진입할 수 있었다. 남원지역 1. 암악산성. 월산리 진입로를 통과한 우리 일행은 아영면 사무소를 찾아갔다. 이곳에서 우리는 이번 대가야사 테마 기획 현장 답사 중 가장 친절하게 길을 안내해 주었던 총무계 백충성 씨를 만나게 되었다. 그의 안내를 받아 먼저 암악산성을 오르기로 하였다. 면사무소 주차장에 우리들 차는 주차해 놓고 면사무소 업무용 차를 타고 암악산성 쪽으로 가는데 산성 입구에 흥부마을이 나타났다. 흥부마을의 행정구역 명칭은 남원시 야영면 성리마을이다. 오늘날 젊은 농촌의 인구가 도시로 집중해 농촌에는 노인들만이 농토에 묻혀 살고 있고 발랄한 아이들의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없는 것은 이곳 성리마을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흥부와 놀부가 태어난 곳은 이 마을이 아니고 그들이 부모 슬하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던 함양과 남원을 잇는 팔량치의 줄령 밑에 있는 작은 마을 인월면 성산리가 그들의 출생지였다고 백충성 씨는 말했다. 물론 춘향전 자체가 픽션이기 때문에 모두 꾸며낸 이야기지만 그래도 우리들 소년 시절에 호롱불 밑에서 밤새워 흥미진진하게 읽었던 고전 소설이다. 이곳에서는 매년 9월 9일 춘향제와 더불어 흥부제가 향토문화축제로 열린다고 한다.
이 마을에서 10여 분 정도 가파른 산길을 오르니 산성이 일부 복원되어 새로 쌓은 석축이 우리들을 맞이하였다. 산성 안에 민가 한 채가 외롭게 있었지만 우리들 방문을 전혀 의식하지 않았다. 한가롭게 걸린 하얀 빨래만이 사람이 살고 있음을 대변하고 있었다. 암악산성의 둘레는 630m에 달한다. 이 성을 누가 언제 쌓았는지에 대한 기록은 없다. 다만 삼국사기에는 신라와 백제가 이 산성을 두고 수차례 치열한 전투를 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이 성은 아영면 성리에 있는 성리산 산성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한때 신라의 모산영이 있었다고 한다. 암악산성은 백제 무왕이 성왕의 관산성 패전을 복수하기 위해 즉위 초인 무왕 3년에 신라와 이 암악산에서 치열한 전투를 하였기 때문에 암악산성으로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 602년 암악성 전투에서 백제 무왕의 공격으로 신라 장수 무운이 전사하였다. 무운이 전사하였을 때 그 아들 귀산이 추왕과 함께 나아가 백제군을 물리쳤으나 둘 다 전사하였다는 기록이 있다. 암악산성 내에는 백제와 신라, 대가야 토기들이 출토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이 당시 이들 삼국이 여기서 세력다툼을 한 것으로 추측할 수 있다. 2. 월산리 고분군. 암악산성을 둘러본 우리 일행은 백충성 씨의 안내를 받아 다시 월산리 고분 쪽으로 차를 몰았다. 월산리 고분군은 암악산성에서 내려다 보이는 남원시 아영면들 가운데 한 무더기 잡목에 가려진 고분이었다. 경운기도 어렵게 지나갈 들판길을 백충성 씨는 차를 잘 운전하여 월산리 고분군 앞 이 마을 최철환 씨가 재배하는 포도밭 막사 앞에 멈추었다. 고분 주변이 포도밭으로 경작되면서 봉토가 대부분 까겨나가고 봉분의 형태마저 알아보기 힘들었다. 이 고분군들은 지난 80년대 초 88 고속도로를 건설하면서 그 중에 한 길을 발굴 조사하게 된 것이다. 발굴 결과는 뜻하지 않게 놀랄만한 것이었다. 이곳에서 5세기 초의 것으로 보이는 토착 세력의 토기와 함께 대가야 양식의 토기가 상당수 출토된 것이다. 3. 두락리 고분군. 월산리 고분을 답사한 후 우리 일행은 월산리 고분군에서 1.7km 떨어진 두락리 고분군으로 향했다. 두락리 고분군이라는 표지판을 옆으로 소로길을 따라 조금 걸어 들어가니 야트막한 산 위에 40여 개의 고분들이 있었다. 이들 고분군은 여기저기 언덕에 흩어져 있었다. 이들 중에 가장 큰 것은 지름이 30m에 달해 마치 작은 언덕처럼 보인다. 두락리 고분 역시 대부분 훼손되었다. 두락리 1호분은 봉토가 잘려나갔고 위에 콩나무들이 심어져 있다. 두락리 제2호 고분은 잡목과 수풀에 가려져 있어서 언덕인지 고분인지 언뜻 보아서는 고분을 식별할 수 없었다.
2호 고분은 지난 1989년 전북대 팀에 의해 발굴되었다. 발굴 결과 두락리 2호분은 돌로 쌓은 굴식 돌방무덤으로 확인되었다. 전북대 발굴팀에 의해서 밝혀진 사실은 봉분의 지름이 무려 20m에 달하고 무덤 입구를 통해 들어가면 제법 널따란 돌방이 만들어져 있다. 잘 다듬어진 돌들을 매우 정교하게 쌓아 올리고 그 위에 회를 칠해놓은 점 등은 왕릉으로 판명된 고령, 고하동 벽화고분과 유사하기 때문에 학자들은 이 무덤을 축조할 때 대가야 석공들이 이 지방까지 파견하여 만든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무덤 안에 당시 남아있던 유물 중에 원통형 그릇받침이 있었는데 표면에 촘촘히 새겨진 물결 무늬가 있는 것으로 보아 이것은 전형적인 고령대 가야 양식의 토기이다. 월산리와 두락리 고분군들은 이곳 토착 세력들 중 지배자 무덤으로 추정할 수 있다. 토기와 함께 출토된 철제 투구와 목가리개, 은상감, 환두대도 같은 유물들은 이를 말해주며 이것은 대가야와의 밀접한 연관성을 보여주는 것이다. 군산대 곽장근 교수는 이들 고분 속의 유물들은 백제계의 것으로 판단해왔는데 이때 발굴 조사를 통해서 백제계가 아닌 가야계의 유물들이 출토되었다고 말한다. 백충성 씨는 이름 그대로 우리들에게 충성스러울 정도로 친절하게 길을 안내하였다. 그는 길을 안내하면서도 이곳 주변에 고인돌이 나타나고 있는데 고인돌 안에 묻힌 주인공과 그리고 월산리, 두락리 고분군들의 주인공들이 누구인가를 평소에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다가 우리들에게 질문도 하였다. 월산리 고분군과 두락리 고분군 답사를 마치고 오후 4시 반을 넘긴 시각이 되면서 친절하게 우리를 안내해 주었던 백충성 씨와 아영면 사무소에서 작별 인사를 하고 우리 일행은 예정된 다음 코스인 남원의 춘향기념관으로 향했다. 남원 시가지를 향해 가면서도 나는 차 안에서 투구를 쓰고 철갑을 두른 그때의 대가야의 기마병들이 운봉고원을 넘어 아영들을 쏜살같이 지나 남원 쪽 백제진영으로 돌진하는 용맹스런 모습들을 상상해 보았다. 월산리와 두락리 고분군에서 대가야의 유물이 출토된 것으로 보아 거창을 편입한 대가야가 400년대 후반에서 500년대 초에 함안까지 세력을 펼쳤던 것이다. 그러나 대가야가 거창에서 함양을 지나 60년과 월성치, 팔량치와 여원치를 넘은 것은 이 지역을 두고 백두대간 서쪽 세력과 교류의 물꼬를 트는 동시에 영토 확장을 위한 치열한 각축전을 벌인 시발점이었다. 이 고개들은 백제가 가야 지역으로 또 가야가 백제 지역으로 진출하기 위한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했다. 대가야는 황강 중류의 길목인 합천군 봉산면 방계제 일대를 손아귀에 넣고 강줄기를 따라 황강 상류의 거창과 남강 상류의 함양을 거쳐 백두대간을 넘었다. 60년과 월성치 너머에는 장수, 팔량치와 여원치 사이에는 아영들과 운봉고원이 펼쳐진 남원이 바라다 보인다.
대가야의 서쪽 진출로의 개척은 당시 주변국 간 정치적 상황도 한몫했다. 400년대 초반 고구려의 힘을 빌려 왜와 백제에 대항하던 신라는 433년에 나제동맹을 맺어 백제의 위협을 줄이고 성장의 기틀을 마련했다. 또 고구려의 간섭을 벗어나기 위해 안간힘을 기울였다. 백제는 475년 고구려 장수왕의 공격으로 개로왕이 전사하고 수도 한성이 함락되는 수모를 겪었다. 결국 백제는 웅진공주로 수도를 옮기는 등 한동안 혼란에 휩싸였다. 이처럼 신라와 백제가 가야에 눈 돌릴 겨를이 없는 틈을 타 때가야는 백두대간 넘어 남원, 장수, 진안으로 교통로를 확보해 나갔다. 500년대에는 장수에서 나아가 전북 임실과 진안에도 영향력을 미쳤다. 우리 일행이 남원 춘향관에 도착한 시각은 이날 오후 5시를 훨씬 넘긴 때였으나 그때까지도 입구 매표소에는 때늦은 손님을 거절하지 않고 입장시켜 주었다. 입구를 들어서자 맞은편에 춘향전 영화에서 자주 보았던 낯익은 광한루가 보이고 광한루 앞에는 연못이 있고 그 안에 형형색색의 잉어들이 떼를 지어다니며 관광객들이 던져주는 먹이를 역동적으로 낚아채는 모습이 제법 볼만한 구경거리였다. 발길을 옮겨 춘향각에 이르니 진주 촉석루 논개사당에 있는 논개영정과 똑같은 20대로 보이는 조선시대의 새색시 같은 춘향이 무표정한 얼굴로 우리 일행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일행은 다시 월매집을 향했다. 이전에는 관광객들에게 동동주를 팔았다는 월매집에는 주모도 동동주도 찾을 수 없었고 안방에는 이몽룡과 춘향이의 캐릭터가 무표정한 자세로 앉아 있었다. 월매집을 나온 일행은 변학도의 생일날 거지 행색으로 나타나 암행어사 출두전에 지었다는 이몽룡의 시가 걸린 선취각이 있어 들어갔다. 선취각 암벽에 걸린 액자에는 칠언절구, 낯익은 이몽룡의 시가 멀리 합천에서 온 낯선 나그네의 시선을 끌어갔다. 금준미 주천인열 옥방가 효만성고 총룬악시민루락 가성고처원성고. 금동이의 좋은 술은 천사람의 피요 옥쟁반의 맛 좋은 안주는 만백성의 기름이라. 촛불에 눈물이 떨어질 때 백성의 눈물이 떨어지네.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망의 소리 높도다. 4. 지리산 온천 휴게소에서 옛날 차가 없었던 시절에 먼 거리를 여행하는 나그네에게는 길을 가다 어두워지면 쉬어갈 곳이 있었는데 동동주를 마시고 하룻밤을 지새면서 객골을 풀고 떠날 수 있었던 주막집에 얽힌 이야기들이 많이 전해져 내려온다.
남원과 구례의 중간 지점 지리산 자락에 자리 잡은 지리산 온천 휴게소에 우리 일행이 도착한 시간은 이날 오후 6시 반이었다. 일몰 시간이 지나면서 노을이 진 산골에는 막 야음과 운무가 짙게 깔려오고 있었고 이날따라 관광객이 없는 산중의 적막한 마을은 낯선 지역을 찾은 나그네에게는 매우 을씨년스러운 분위기다. 이튿날 아침 6시에 잠자리에서 일어나 온천욕을 하고 아침 식사를 마친 우리 일행은 8시 반경 지리산 휴게소를 떠나 다음 목적지인 구례군 용두 마을을 향해 달려갔다. 구례군을 가로지르는 섬진강 북쪽 연안에 인접한 토지면 용두리 대가야의 세력이 머물었던 유적과 유물이 있다는 마을이다. 지도를 보면서 살펴갔지만 용두 마을을 찾기가 그리 쉽지 않아 군청으로 차를 몰아 담당 직원을 찾아 안내를 받았다. 안내를 받아 찾아간 곳은 구례군 토지면에 있는 마을이었다. 20여 가구가 모인 용두 마을 남북으로 각각 18번 국도와 섬진강이 평행선을 이루고 있었고 강 건너에는 풍광이 좋은 오봉산과 객산이 우뚝 서 있다. 용두리 고분군은 이 마을에서 섬진강 쪽으로 200여 미터 떨어진 과수원과 채소밭 주변에 있다고 안내를 받고 겨우 찾아 만난 김영훈 씨가 알려주었다. 1970년대 후반과 1980년대 초에 이들 과수원과 채소밭을 개간하면서 토기들을 발견하여 주민들이 습득하여 나무 궤짝에 넣어 창고에 둔 것을 어떤 기자가 찾아와서 주라고 하면 그냥 주기도 하고 또 누가 몇 푼 담배값이라도 주면 선뜻 내주기도 하여 지금은 거의 없어졌다고 한다. 그러나 김영훈 씨 서울 세들어 사는 집에는 유물 3점을 보관해 있다고 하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주민들이 대가야의 웅대한 힘이 이곳까지 미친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 소중한 고고학적 가치가 있는 유물임을 인식했더라면 그렇게 버리다시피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김영훈 씨는 1970년대 말 객토를 하면서 가마불로 보이는 곳에서 노벽편과 숯을 발견하였다고도 한다. 김영훈 씨의 설명을 듣는 것보다는 실물이나 문헌 등을 보지 않고는 여기까지 온 보람이 없다고 생각하여 구례박물관을 찾아가려고 하였지만 구례군에는 아직 박물관이 없었다. 우리 일행은 차선책으로 구례문화원을 찾기로 하고 김영훈 씨로부터 안내를 받아 구례군 노인회장 겸 문화원장으로 계시는 문승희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 구례군 노인회관을 찾아갔다. 문승희 선생은 교직에 오래 근무하시다가 퇴직하신 후 향토사학을 연구하시며 전국 향토사학회 이사로 활동 중이신 향토사학계의 저명인사이다. 우리가 구례노인회관을 방문하였을 때 선생께서는 우리 일행을 환대해주면서 구례의 문화유적과 유물, 그리고 특히 대가야의 유물에 관하여는 자상하게 관련 책을 펴보이며 설명해 주셨다.
우리가 향토사학의 걸음마를 내딛고 초행에 선생을 만난 것은 천재일우의 좋은 기회였다. 선생께서는 대가야의 유물로 추정되는 유물 몇 점을 소지하고 있는 광이면 난동리 거주 우종수 씨를 전화로 불러 우리 일행의 자기 집 방문을 알리고 가는 길을 자세하게 안내해 주셨다. 광이면 난동리는 화엄사를 지나 천은사 근처의 조용한 농촌 마을이었다. 광활한 들 입구에 자리한 한 과수원을 안내받아 들어가니 긴 수염을 한 우종수 씨의 아들이 우리를 맞이해 주었다. 우리 일행이 도착한 화산관광농원은 단감을 재배하고 있으며 실내에는 우종수 씨의 아들이 과수원 일을 하면서 틈틈이 취미활동으로 조각해 놓은 목공예품들이 즐비하게 진열되어 있었고 그 안쪽 방에 우리가 찾고 있는 대가야의 유물 두 점이 장롱 속에 보관되어 있었다. 그 중에 한 점은 목긴 항아리 즉 장경호였다. 갸름한 허리와 풍만한 몸통이 조화를 이루는 이 항아리는 미인의 몸매를 닮은 전형적인 대가야의 토기이다. 목 부분에 가로로 두 개의 덧줄과 그 사이에 촘촘히 새겨놓은 가는 실선들의 형태는 이를 증명하고 있다. 문승희 선생에 따르면 용두리 고분군에서는 목긴 항아리와 목 짧은 항아리, 뚜껑 있는 굽다리, 항아리, 굽다리 접시, 바리 모양 그릇 받침 등이 출토되었으며 이들은 거의 외부로 반출되어 지금은 찾기가 힘들다고 했다. 인근 광이면 대산리에서는 손잡이가 있는 잔 파수부배도 출토되었다고 하며 이중 대각선 투창을 낸 굽다리 접시는 300년대 후반 아라가야 양식, 삼각형 투창을 낸 굽다리 접시와 바리 모양 그릇 받침은 400년대 전반 소가야 양식, 목긴 항아리는 500년대 초 대가야 양식임이 드러났다. 이러한 유물은 아라가야, 소가야, 대가야 양식으로 바뀌는 경남 서남부 지역 가야토기의 분포 양상으로 볼 수 있다. 구례를 관통하여 낙동강으로 연결하고 있는 섬진강 주변에는 바닷가에 인접한 아라가야와 소가야 세력이 한때 여기 구례군 용두리 지역에 머물었고 400년대 중반부터 백제가 진출한 500년대 중반 이전까지 대가야 권역에 속했던 곳으로 추정할 수 있다. 우리 일행이 구례군을 방문하여 용두리의 가야계 유물들의 분포를 확인하게 된 것은 문승희 선생을 비롯하여 우종수 씨, 김영훈 씨, 그리고 우리에게 차량 편의를 제공해준 구례문화관광해설가 김종근 씨 등의 친절한 안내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이분들과 아쉬운 석별의 인사를 뒤로하고 우리 일행은 하동의 쌍계사를 답사한 뒤 오후 4시경 귀로의 길로 향하면서 이날의 모든 여정을 마감했다.